필승! 네, 안녕하십니까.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, 김재훈 대표입니다. 어느덧 저희 12월 연말 감사제 중고차 할인 특집 9탄이 찾아왔습니다. 제가 총 10대 내보내드린다 했고요. 이제 9번째 차량이죠. 그쵸? 제 영상에 소개시켜드렸던 렉스턴 스포츠 이륜 어드벤처 등급의 화이트 바디를 갖고 있는 녀석입니다. 이 차량 제가 영상에서 1240만원에 판매한다고 했었는데 이 차량 과감하게 1250만원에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? 과감하게 그냥 볼룸만 말씀드려서 90만원 할인해서 1150만원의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딜러들이 엔카나 이런 데 다 보셔도 제가 말한 1240만원에 올라가 있는 차량이고요. 그 영상 찍었던 이 썸네일 보시면 저희가 그 댓글에다 링크를 남겨놔 드릴 테니까요. 저희가 자세히 찍은 영상 한 번 더 보시고 구매 결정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사실 거기까지 다 보시면 늦으실 수도 있어요. 정말 싸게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전국 어디든지 탁송 가능하고요. 제 필승모터스 항상 우리 고객님들 속이지 않고 좋은 금액으로 좋은 차량들 항상 드릴 수 있는 이 초심 잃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우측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거고요. 전국 어디든지 탁송 가능합니다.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을 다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링크 남겨놔 드릴 테니까 거기 클릭하셔가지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이상 필승모터스 김정훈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필승!